삭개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세리장이었습니다. 이 세리장이라고 하는 직업은 당시에 조롱거리, 손가락질을 당하는 직업이었습니다. 자신은 신실하게 살려고 애를 쓰지만은 그 신실이 이해되지를 않았습니다. 마침 그 마을에 메시아로 불려지는 예수님이 지나간다는 소문이 들렸습니다. 이분을 만나면은 내 진심을 알아주실까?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하여 달려나갔지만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리고 자신은 키가 너무 작아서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앞으로 달려가 보았더니 마침 동구 밖에 돌무화과 나무 한 그루가 크게 서 있었습니다. 주님의 얼굴이라도 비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앉아 있는데 마침 거기를 지나가던 예수님께서 발걸음을 멈추셨습니다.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오늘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이 한마디로 삭개오의 모든 상처가 물녹듯이 녹아졌습니다. 그의 삶이, 인생이 새로워졌습니다. 여러분, 이 따뜻한 하나님의 음성, 여러분의 이름을 불러주는 주님의 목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유다가 아시리아를 맞아서 싸움을 해야 될 때일이었습니다. 유다는 두려움과 공포에 사로잡혔습니다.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겠는데 애굽과 손을 잡았습니다. 선지자들은 애굽으로 가면 안 된다고 얘기했지만은 임금과 정치인들은 애굽과 손을 잡아서 전쟁을 치릅니다. 멋지게 승리를 했으면 오죽이나 좋았을까요? 아주 호되게 고생을 하고 실패를 합니다. 그때 들려온 하나님의 음성, 이거는 군사의 문제가 아니다. 경제의 문제가 아니다. 영적인 문제다. 하나님께 돌아와야 한다. 네가 애굽으로 가면 애굽의 우상의 제물을 먹어야 하느니라. 애굽의 우상을 섬겨야 하지 않느냐. 애굽의 문화, 애굽의 종교에 오염되고 타협해서 살아야 되겠는데 왜 애굽으로 가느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어디서 들려왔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내 뒤에서. 왜 하나님의 음성이 뒤에서 들렸을까요? 하나님이 찾아오셨으면은 앞에서 두 팔 벌려 얘야 어서 오너라, 내가 너를 지킨다 이러고 주님이 나타나 주시면 오죽이나 좋겠습니까?
근데 지금 유다가 하나님을 등지고 앉아있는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하나님은 유다를 부르는데 하나님을 등지고 도망가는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앞에서 부르는 소리는 유혹의 소리였습니다. 앞에서 부르는 소리는 애굽의 소리였습니다. 앞에서 부르는 소리는 세상의 소리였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부르는 하나님의 소리가 들려져야 합니다. 일찍이 도스토옙스키는 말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등지면 모든 선을 등지게 된다. 인간이 하나님을 등지면 모든 선을, 모든 축복을 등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고 살면 하나님 나를 위해서 계획해 놓으신 아름다운 축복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을 등지게 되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등지면 비전을 등지게 되는 것입니다. 나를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의 선한 계획이 있습니다. 비전이 있습니다. 꿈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등지는 순간 세상의 욕망만 이글거리지 비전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등지면 진리를 등지게 되는 것입니다. 바른 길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엉뚱한 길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힘들다고요? 망하게 생겼다고요? 모든 사람들이 쓰러지고 넘어진다고요? 꿈이 없어졌다고요? 하나님을 등지는 순간 희망을 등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이 모든 것들이 나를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등지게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죄라고 얘기합니다. 죄는 담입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담으로 가로막아 버립니다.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 앞에 달려나가도 내 기도가 하나님 앞으로 상달되지 않습니다. 올라가다 가로막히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축복을 내게 내려주시는데 담에 가로막혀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담이 쌓여져서 만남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부부간에 담이 쌓여집니다. 부모 자식 간에, 교우들 간에 담이 가로막혀 있어서 소통이 되지 않습니다. 위정자들과 정치인 사이에 담이 막혀버리는 것, 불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계획하신 아름다운 선한 계획들과 담이 쌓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등지고 살아간다고 한다면 반드시 그 가운데 두 개가 끼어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는 죄의 문제요, 다른 하나는 상처의 문제입니다. 부부가 서로들 등지고 산다면은, 마땅히 사랑해야 될 사람이 등지고 산다면은, 부모 자식 간에, 형제와 형제 사이에, 교우와 교우 사이에 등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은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반드시 거기에 죄가 끼어 있을 것입니다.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 차라리 사라지고 죽었으면 좋겠다는 살인의 죄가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서로 자신이 상처받았다고 합니다. 상처가 그 속에 끼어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등지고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죄는 독소입니다. 옛날에 중국에 비소라는 독소가 있었습니다. 음식에 자꾸 타서 먹이면 금방 죽지는 않지만은 시들시들 앓다가 죽게끔 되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 삶 속에 녹아 들어가기 시작하면 똑같이 예배를 드린데 예배의 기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기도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의 능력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월급이 늘어난데도 기쁨이 없습니다. 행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갈망, 거룩한 열망은 사라지고 추한 욕망이 이글거리게 되는 것입니다. 죄는 파괴의 능력이 있습니다. 관계를 파괴합니다. 기쁨을 파괴합니다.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을 등지고 도망갑니다. 따라오며 부릅니다. 아담아, 아담아, 너희 어디 어디. 여러분, 햇빛은 찬란하게 비치는데 햇빛을 등지고 내가 걸어가면은 어두운 그림자가 내 앞에 놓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빨리 아무리 도망을 간다고 할지라도 그림자는 나보다 더 빨리 앞으로 도망을 가 있습니다. 어두운 그림자를 물리치기 위해서 칼로 그림자를 도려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인생의 어두운 그림자, 실패의 그림자, 근심의 먹구름, 절망, 좌절, 추한 욕망들, 죄악, 이 그림자들이 내 앞에 언제나 놓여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순간 내가 몸을 돌려서 햇빛을 바라보는 순간 그림자는 순식간에 내 등 뒤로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거는 신비입니다. 이거는 진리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두운 그림자 속에 온갖 문제 속에 휩싸여 있다 할지라도 이 순간 여러분의 삶을 돌려서, 영혼을 돌려서 햇빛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바라보면 여러분 그림자는 뒤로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돌아서기만 하면 그곳은 빛과 사랑이 언제나 넘치옵니다. 주님을 바라보기만 하면 하나님이 천지 우주 만물을 창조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행복을 만들어서 이 행복은 지혜로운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너무나도 엄청난 축복이니까 이걸 어디에 숨겨둬야 되겠는데 어디에 숨길까 천사들과 의논하고 있었습니다. 황금 속에 숨기자. 한 천사가 말했습니다. 그건 안 된다. 그러면 어리석은 인간들이 황금과 물질 속에 행복이 있는 줄 알고 그것만 따라다니게 될 것이다.
높은 산 속에 행복을 숨겨두면 어떻겠습니까? 그것도 안 된다. 그거는 힘센 자만이 차지하게 될 것이니까 행복은 힘센 자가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럼 바닷속에 숨깁시다. 권세 있는 자들은 온 백성을 풀어서라도 바닷속에는 행복을 찾아내고야 말 것이다. 권세를 가진 자가, 세상을 가진 자가 행복을 가지는 것은 아니다. 그래서 행복을 결국은 사람의 마음속에 숨겨두었다는 것입니다. 각자의 마음속에 행복이 숨겨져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나의 등 뒤에서 들려오는, 내 마음속에서 들려오는, 내 양심 속에서 들려오는, 기도하다가 들려오는 세미한 소리, 이걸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말씀 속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줄 알아야 됩니다. 내 영혼의 소리를 들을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등 뒤에서 어떤 음성이 들려옵니까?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 길로 가라. 등 뒤에서 들려온 소리입니다. 옛 번역에 보면 이 길이 정로니 그랬습니다. 여기가 바른 길이니 너는 이리로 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앞에서 도망을 갑니다. 누군가 뒤따라가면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 뭐라고 대개 소리가 들릴까요? 개 섞어라. 너 잡히게만 하면 죽는다. 거기 서지 못해. 여러분, 심판의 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그러나 나의 등 뒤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은 얘야 이리 오너라. 거기 가면 너 죽어. 그러면 너 망해. 너 상처받아. 얘야, 나와 함께 살자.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이미 용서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음성은 부드럽고 부드러운 소리입니다. 예수가 우리를 부르는 소리, 그 음성 부드러워. 주님의 음성은 언제나 부드러운 소리입니다. 내 이놈이 아니라 얘야, 죄짓고 도망갈 때도 잡히면 너 죽어가 아니라 안타까이 얘야, 안 돼, 안 돼, 이리 와. 내가 도와줄게. 내가 새 힘을 줄게. 여러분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셨습니까? 저는 이 소리를 여러 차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내 귀로 들은 소리는 아니지요. 그러나 분명 부드럽고 따뜻한 하나님의 소리였습니다. 지난번 섬기던 교회를 떠나서 남의 유치원을 빌려서 한소망교회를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1개월이 지나고 2개월, 6개월쯤 지났을 때에 능곡이란 마을에 조그만한 지하실 한 켠을 얻었습니다.
제가 섬기던 충신교회 목사님께 인사를 드려갔더니 교육관에서 쓰던 의자를 낡아서 이제 밖으로 버렸어요. 그리고 새 의자를 들여다 놓았어요. 제가 목사님께 저 화단에 쌓아놓은 저 의자 제가 가져가면 안 되겠습니까? 왜 그러냐고. 제가 예배당 한 켜를 얻었는데 의자를 살 돈이 없습니다. 아, 가져가서 쓰라고. 그래서 트럭을 한 대 내주어서 제가 그것을 싣고 왔습니다. 긴 거, 낡은 거, 잘못된 거 다 잘라내고 붙이고, 그래서 칸칸이 만들어서 창문을 뜯어내고 그쪽으로 의자를 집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의자를 배열하고 난 다음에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앞불사 어디서 물이 새어나옵니다. 결로 현상인 줄 알았지요. 외부의 온도와 내부의 온도가 차이가 느껴져서 지하실에서 가끔 물방울이 고이는 걸 결로 현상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대개 결로는 벽에서 하는데 이 벽에서 물이 새는 것이 아니라 바닥에서 물이 올라옵니다. 몇 개월 후에 알은 사실이지만은 수도공사가 잘못돼서 물이 나오고 있었던 것이죠. 새벽 예배를 드리기 전에 1시간 전에 와서 주걱으로 물을 퍼내고, 그리고 수건으로 닦아내고, 두루마리 화장지 풀어서 물 닦아내고, 예배 드리고 나면 또 질컥질컥해집니다. 그날도 의자 밑을 기어다니면서 아내와 함께 물을 퍼내고 닦아내고 말리고 있었는데 의자에 부딪힌 것도 아닌데 억 하고 담이 들었습니다. 꼼짝을 못하겠습니다. 나 좀 퍼보라고 겨우 강단 위로 올라옵니다. 그냥 어쨌는 줄 모르고 와서 손에 들었던 수건 두 개를 강단 위로 집어던지면서 엉엉엉엉 울었습니다. 처음에는 아파서 울었습니다. 서러워서 울었습니다. 어쩌라고요, 어쩌라고요, 어떻게 예배를 드리라고요, 전도는 어떻게 하라고요, 어느 세월에 부흥되라고요, 교인들이 와서 예배 드리는데 어떡하라고요, 어떡하라고요, 어쩌라고요, 하나님 앞에 넋두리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조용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얘야, 물 새는 거 힘드냐? 예, 힘들어요. 예배당이 젖는 것 아프냐? 예, 아파요. 너 목사지? 예, 목사예요. 근데 교인의 눈에 눈물샘이 터져서 물 흐르는 거 본 적 있느냐? 교인들의 가슴이 찢겨져서 물 흐르는 소리 들은 적 있느냐? 한국교회 신음소리 들은 적 있느냐? 종아, 너는 앞으로 교인들을 치료하는 사역자가 되어야 한다. 앞으로 교인들이 세상 살기가 힘들어졌는데 교인들의 눈물이 터지고 가슴이 찢겨지는 거 위로하고 치료하는 설교자가 되어야 된다. 한국교회 상처를 싸매는 치료자가 되어야 된다. 한국교회 치료하거라. 그랬군요. 그랬군요.
그때부터 저는 예언적인 설교를 하던 설교를 접었습니다. 그때 내 나이 40이었습니다. 내 나이 20의 설교자가 되어서 20년 동안 비판적인 세상을 비난하는 한국교회를 꾸짖는 예언적인 설교를 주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지난 20년 동안 저는 제사장적인 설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을 위로하는, 힘을 주는, 꿈을 주는, 용기를 주는, 한국교회 미래의 희망을 선포하는 긍정적인 예언을 하는 제사장적인 설교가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눈물의 은사를 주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국교회를 치료하는 눈물의 사역을 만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에 처음 오신 분들은 별것 아닌데 찬양을 하다가 운다고 그래요. 똑같은 설교인데 한소망교회 와서 설교를 들으면 눈물이 난다고 그래요. 어떤 권사님 남편이 아내 손에 이끌려서 우리 교회에 왔습니다. 교회 못 가게 늘 비판하던 분이었는데 앉자마자 눈물이 나더랍니다. 근데 눈물이 멈춰지지가 않아요. 교인이 창피하니까 나가면서 아내를 쿡 찌르면서 그러더랍니다. 니네 교회는 최루탄 뿌려놓고 예배드리냐? 그러더랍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음성 한 번만 들으면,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 한 번만 만져주심을 경험하면 내 인생에 코페르니쿠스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할렐루야. 아픈 것은 치유되어집니다. 헝클어진 것 풀어집니다. 닫힌 문은 열려집니다. 안 되는 일이 됩니다. 창조적인 아이디어가 번쩍번쩍 떠오를 것입니다. 무거운 짐이 굴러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암이 굴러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문이 열려지게 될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오라는 음성을 들어야 됩니다. 성경에는 오라는 소리로 가득합니다. 오라 오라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너희 죄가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처럼 희어지리라. 오늘 본문 이사야서 1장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다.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이다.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세상은 짐진 자 싫어합니다. 약한 자 싫어합니다. 병든 자 싫어합니다. 문제 있는 사람 싫어합니다. 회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오라, 내가 고쳐주마, 내가 싸매주마, 내가 대신 맡아주마, 새롭게 주마. 오라 오라 말씀하십니다.
저는 한소망교회를 섬기면서 등 뒤에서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이 너무나도 선명하게 들리던 시절들이 참 많았습니다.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내가 가진 배는 작고 파도는 거칠고 우리가 가진 자원은 너무나도 약하고 해야 할 일은 많고 사명의 땅은 넓기만 하고, 그때마다 안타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주셨던 찬송이 있습니다. 그 찬송은 나의 등 뒤에서 들려오는 찬송이었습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 없어서 외로워서 울다가 때때로 뒤돌아보면 주님은 날 떠나시지 않고 여전히 계신 주, 잔잔한 미소로 바라보시며 나를 재촉하시네. 영모야 일어나라, 내가 새 힘을 주리니 얘야 너 걸어라, 내가 너와 함께하느니라, 너를 도우리라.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바라보시는 그분 한 번도 나를 떠난 적이 없으십니다. 눈길을 떼신 적도 없으십니다. 여러분의 손을 놓으신 적도 없으십니다. 여러분이 의롭게 살 때에, 바른 길을 걸어갈 때에 기뻐하며 여러분을 바라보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삶을 말을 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 가슴 아파하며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얘야 이리 오너라, 나와 함께 살지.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돕는 그분의 손길은 야단스럽지 않지만은 언제나 능력이 많으셨습니다. 모자람이 없으셨습니다. 내가 초조해서 급해서 동동거리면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에 언제나 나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여러분을 찾아오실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고백하십시다. 우리 하나님 안에 다 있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면 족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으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 먹고 살겠습니다. 23절에 보면은 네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과 더불어 살기로 결단하면, 하나님이 주는 양식을 먹고 살기로 결심하면 네가 땅에 뿌린 종자에 주께서 비를 주사 땅이 먹을 것을 내며 곡식이 풍성하고 기름지게 하실 것이며 그날에 네 가축이 광활한 목장에서 먹을 것이요. 안 되던 일이 된다는 겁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하늘도 땅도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면 여러분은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가축도 광활한 목장에서 먹게 될 것이다. 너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식도 바른 길로 가게 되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네가 섬기는 교회도 일터도 직장도 형통하게 될 것이다. 때문에 한국 교회가 위기를 맞이했다면 우리 교회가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교회에 어려움이 있다고 한다면 내가 잘못 살아서 그렇습니다. 오늘 마지막 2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심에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하나님을 등지고 도망가던 야곱, 달빛을 보아도 무섭습니다. 햇빛을 보아도 두려워서 햇빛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등 뒤에서 야곱을 부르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래도 도망가니까 새벽녘 하나님께서 씨름을 걸어봅니다. 그리고 환도뼈가 부러지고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는 그 순간 아침 햇살이 밝게 떠오릅니다. 어저께만 하더라도 어둡게만 느껴지던 그 햇빛이, 두렵게만 느껴지던 그 햇빛이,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이던 온 세상이 그 햇빛 하나가 브니엘이라. 떠오른 것은 어제 태양이나 오늘이나 똑같이 태양 하나인데 그 태양이 하나님의 얼굴로 보여지는 것입니다. 환하게 웃으며 얘야 잘했어. 돌아오기를 잘했어. 내가 내 손 붙들고 이제 아버지께로 가자. 약속의 땅으로 가자. 잘 왔어. 솟아오른 아침 태양이 어쩌면 그렇게 밝게 웃으며 그를 반겨 맞아주는지. 저게 태양이냐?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이구나. 하나님의 얼굴이구나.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첫발을 내디디면 온 세상이 여러분을 향하여 웃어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을 표준 새번역으로 읽고 오늘 말씀을 맺을까 생각합니다. 주께서 백성의 상처를 싸매어 주시고 매맞아 생긴 그들의 상처를 고치시는 날에 달빛은 마치 햇빛처럼 밝아지고 햇빛은 7배나 밝아져서 마치 일곱 날을 한데 모아놓은 것 같이 밝아질 것이다.
여러분의 내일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음성입니다.